자, 지금부터 이제는 등차수열의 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고. 등차수열 합. 자, 전 강의가 등차수열이란 무엇인가 했지? 자, 1, 3, 5, 7, 9. 자, 등차수열이지? 자, 첫째, 초항. 이거를 A1, A2, A3, A4, A5 이러면서 첫째 항이 얼마야? 초항이 1이면서 등차가 지금 얼마니? 각각 2씩 차이가 일정하지? 이걸 등차수열이라고 그러지. 근데 이걸 합을 구하는 공식이 있어. 꼭 외우고 있어야 되지. 귀찮지만 이 수업 듣고 한번 외워보자고. 자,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어떻게 구했니? 잠깐 복습하자면 AN은 A1 더하기 n-1d였지. 그러면 여기서 지금 A4가 7이 나온지 확인 한번 해볼까? n 대신 얼마 집어넣으면 되니? 4 집어넣어보자. 그러면 A1이 첫째 항이 1이었지? 1 더하기 n 대신 4였으니까 4-1. 자, d가 뭐야? 등차지? 등차가 얼마였어? 2였지? 답은 1 더하기 3 곱하기 2니까 6이지. 답은 7 맞네. 자, 등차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거였고, 이제 이번 시간에는 등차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이 있어. 그 합을 구하는 공식을 먼저 써보자고. 자, 등차수열의 합을 뭐라 그러냐면 자, 등차수열의 합을 SN이라 그래. SN. 일단 쭉 써볼까? 2분의 N. 자, 가로 열고 2A1 더하기 n-1 D. 자, 복잡해 보이지? 하지만 외워야 돼. 이건 꼭 외워야 돼. 자, 그러면 SN이 의미하는 거는 등차수열의 합을 의미한 거야. 어떤 수열의 합. 그럼 만나볼까? 일단 이 공식 자체는 외워야 되겠지만 SN은 2분의 N, 항의 개수지. 2A, 2 곱하기 초항 2A1 더하기 n-1 D는 등차고. 자, 일단 맞는지나 볼까? 자, S, 색깔 바꿔보고. 자, S4가 의미하는 게 뭐야? S4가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인 거야. 무슨 말이냐면 S4라는 거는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의 합을 의미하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S3는 뭐겠니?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세 번째 항까지 합을 의미하지. 그러면 쭉 가다 보면 S1은 A1이겠지. 그렇지? 맞지? 자, 그러면 이게 맞는지 이 공식을 외워야 되지만 한번 확인은 해보고 가자고. 자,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더하는 S4를 구해볼까? 자, S4면 n 대신 4 집어넣는 거지? 그러면 S4는 자, 2분의 n 대신 4. 초항이 얼마니? 1이었지. 그럼 2 곱하기 1 더하기 n 대신 4니까 4-1은 3. d가 얼마였어? 2였지. 자, 이거 계산해볼까? 얼마니? 계산해보면 자, 2분의 4 곱하기 얼마야? 여기 2지. 얼마야? 6이지. 그럼 8이네. 자, 약분되면 4, 4, 16 맞아? 자, 자, S4가 의미하는 게 뭐였다고? A1부터 A4까지 더하는 거지. 그지? 그럼 A1이 얼마였어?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7이 얼마야? 자, 4네 더하면 9네 뭐야? 16이네. 맞죠? 16이 딱 되죠? 자, 이 공식을 꼭 외워줘야 되겠어. 다시 한 번만 같이 읽어봅시다. 몇 번 읽어보고 하다 보면 금방 외워지지. 등차수열의 합 공식 SN은 어떻게 됩니까? 2분의 n 중괄호 열고 2A1 더하기 n-1t. 쌤이 빠르게 <laughs> 외우는 법을 가르쳐주고 싶지만 자주 보는 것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아. 자, 여기서 한 두세 번, 서너 번 연습장에 써보고 꼭 외우길 바래. 자, 등차수열 합은 여기까지.